한 주간의 소식을 키워드로 살펴보는 주간 브리핑입니다. 첫 번째 키워드는 마스크 공적 판매입니다. 마스크 수급 안정화 조치가 시행되는 가운데 약국이 마스크 공적 판매 역할을 담당하게 됐습니다. 정부는 지난 26일부터 마스크 생산업체들의 생산량 50%를 공적 판매처에 공급하도록 결정하고 판매 장소와 배분 물량을 확정 발표했습니다. 하루 1,100만 장 정도 마스크 생산이 가능해 공적 물량은 500만 장 정도로 추정됩니다. 그중 전국 약국 2만 3천여 곳에 240만 장의 마스크가 배분되며 약국당 100장을 공급받게 됐습니다. 1인당 구매 가능 수량은 5장으로 제한되며 마스크 가격은 합리적인 수준으로 권고할 예정입니다. 또한 공적 유통 마스크에 대한 판매 가격과 판매 수량 등을 수시로 점검하고 부정 유통을 하는 등 권고사항을 이행하지 않으면 공적 공급 대상에서 제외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지역별 균등한 공급이 어려운 경우에는 지역별 협력 도매 네트워크도 고려할 방침입니다. 두 번째 키워드는 전화 처방입니다. 코로나19가 심각 단계로 국가적 재난 상황에 이르자 정부는 전화 상담 처방 및 대리 처방 한시적 허용 방안을 선언했습니다. 이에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은 지난 25일 전화 처방에 따른 의약품 수령을 위해 전국 22,553개 약국에 주소와 전화번호가 담긴 자료를 공개했습니다. 전화 상담 대리 처방은 의사의 판단에 따라 안전성 확보가 가능한 경우 환자가 의료기관을 직접 방문하지 않고도 전화 상담 및 처방을 받을 수 있도록 한시적으로 허용한다는 겁니다. 대한약사회는 전화 처방에 대한 찬성 의사를 밝히고 코로나19 사태로 인해 고군분투하고 있는 회원들에게 감사를 전하는 한편 정부의 전화 대리 처방 관련 조치에 협조해 줄 것을 재차 당부하고 나섰습니다. 마지막 키워드는 CCTV입니다. 코로나19 확진 환자가 약국을 방문해도 약국 휴업이나 격리 조치 등 피해가 없으려면 24시간 마스크 착용을 CCTV로 증명해야 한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최근 늘어나는 코로나19 확진자로 인해 환자들의 약국 방문이 늘어나는 상황에서 확진자의 이동 경로에 있었던 약국을 운영하는 약사들의 피해 줄이기 대처법이 SNS를 통해 확산되고 있습니다. 한 약사 커뮤니티에서는 A약사가 자신의 약국에 확진자가 21일 다녀갔다며 보건소 직원이 CCTV를 확인한 결과 약국 휴업이나 격리는 없는 것으로 확인받았다고 전했습니다. 이 밖에 다수의 지역에서도 약국 내 마스크 착용 여부가 CCTV로 확인되면 방역 후 정상 영업 조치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브리핑이었습니다.